안녕하십니까. 네, 관심 좀 보겠습니다. 지수는 오늘 강세를 좀 보였어요. 예, 에이치엘비를 비롯해가지고 바이오주들이 예, 요새 아주 흐름이 좀 괜찮죠. 그죠? 근데 이게 지금 이만 원대에서 이십만 원까지 열 배가 올라왔습니다. 이제 고점 지수가 어, 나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이게 이제 음봉 거래량이 이제 점점 터지고 있죠. 음, 여기서 자칫하면은 물릴 수 있으니까 초보자 영역은 아닙니다. 자, 여튼 넘어가고, 음, 지수 흐름은 괜찮습니다. 오늘 서진 시스템, 현대바이오 두 개 다 안 잡혔어요. 현대바이오 이게 좀 아깝네요. 초반 좀 흔들고 갔으면 좋았을 건데 안 잡히고 그냥 그대로 좀 급등이 나와버렸습니다. 그리고 서진 시스템도 안 잡혔고, 단기로 좀 잡아드리려고 했던 부분인데 지난번에 이만 육천 원 해드렸던 부분이고 삼만 원을 지지하려는 이제 흐름이 좀 나오는 부분이네요. 원래 요거는 삼만 원 근처에서 한번 좀 노려볼 만 하고요. 기준장봉 얘를 기준해가지고 이 저가를 이탈하면 리스크 관리하던지, 원래 여기 오면 더 잡아야 되는 게 맞아요. 이만 팔천 원 지지를 잡고, 음, 아무튼 지금은 삼만 원 지지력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. 제일 좋은 자리는 이만 구천오백 원이에요. 요거는 그냥 안 잡힐 것 같아서 어, 지난번에 이만 육천 원 워낙 싸게 잘 얘기해드렸던 부분이죠. 네, 다른 걸로 좀 할게요. 음, 헬릭스믹스 요거 좀 볼게요. 이게 저희는 지난번에 여기서 해가지고 크게 이제, 음, 수익이 났던 종목인데, 요거 헬릭스믹스 오전장 빠르게 열 시 이전에만 하는 걸로 하세요. 오늘 오후장에 좀 투명하게 나왔던 부분이죠. 어, 팔만 팔천 원, 구만 천 원. 그 다음에 손절가는 오늘 저가 깨지면 손절로 하고 나오는 걸로, 음, 팔만 육천팔백 원이니까 팔만 육천칠백 원 이렇게 좀 자꾸 볼게요. 열 시 이전에만 하시는 걸로 하고, 그 다음에 음, 또 한 종목은 오늘은 시장이 전체적으로 좀 괜찮았죠. 어, 경협주도 오늘 간만에 좀 수급이 좀 들어왔습니다. 이렇게 보면은 전체적으로 매수세가 좀 붙었죠. 어, 경협주 중에서 하나, 음, 전에 한번 제가 해드렸던 게 펜스타였었어요. 펜스타 엔터, 펜스타 엔터프라이즈. 전에 제가 여기서 했었던 부분이죠. 여기서. 어, 여기서 추천을 드렸었던 부분인데, 자, 펜스타 이거는 길게 보면은 저기 막, 어, 그 북미 실무회담 재개까지 한번 좀 노려볼 수도 있는 부분이고, 일단 천 원은 안 깨려고 하죠. 어, 자, 요거, 음, 오늘 저가가 천육십 원이네요. 어, 요거를 천육십 원, 천육십 원에서, 어, 어제 저가는 천삼십 원, 천삼십 원.
손절가는 천 원 이탈하면은 구천구백구십 원에다가 손절하고 나오는 걸로, 음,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. 이거는 경협주는 다른 거 없어요. 분석이라는 그걸 떠나가지고 북미 실무회담이 다시 열릴 거다라고 생각하면 저가에서 하는 거고, 안 될 것 같다라고 생각하면 손을 대지 말아야 되는 게 분석이고, 네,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. 그래서 요것도 내일 열 시 이전에 두 종목 다 음, 오전장 열 시 이전에만 상황 봐가지고 페스타는 오후장에 노리셔도 보면 저는 괜찮다고 보는데, 음, 일단은 실무회담 가지고 이거는 판단을 해야 되는 부분이니까, 네, 그렇게 좀 판단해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, 일단 기준은 오전 열 시, 열 시 이전에만, 네, 공략하는 걸로 이렇게 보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, 음, 상황이 좀 괜찮다 그러면은 뭐 오후장에라도 누리라고 제가 음, 댓글 좀 남겨드릴게요. 일단 이렇게 두 종목 보시는 걸로 하고, 그 다음에 코스피가, 아, 아직까지는 직전 고점은 못 넘어갔죠. 그죠? 아직까지 얘는 못 넘어갔고, 바이오 종목이 강세다 보니까, 에, 코스닥 백오십이 간만에 좀 급등하고 좀 나온 부분이고, 그 다음에 코스, 코스닥, 코스닥 이, 이 중소형주들이 아직 못, 움직임이 조금 둔한 거고, 하여튼, 어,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이 에이치엘비가 열 배 이상 올라서 뭐 더 갈지 않을지 모르겠습니다. 일단은 저는 열 배 이상 나오면은 보통 이제 고점으로 인식을 하거든요. 그래서 바이오 종목들도 이제 선별적으로 잘 손절 잡고 잘 하셔야 된다, 이렇게 보시는 게 맞습니다. 나중에 뭐 눌러놓고 또 가게 가겠죠. 어쨌든, 어, 에이치엘비는 지금 경고가 지정 중인데 뭐 고점을 계속 높이고 있죠. 여기를 지지, 지지 라인 잡고 십오만 원 밑으로 내려오면은 눌림목 매매도 단기로 좀 가능하지 않을까 싶은데, 아무튼 관심 있게 좀 보실 분은 보시고, 이렇게 두 종목만 할게요. 음, 문자방 같이 하실 분은, 어, 이쪽으로 문의해 주시면 되고, 카페 방문은 네이버에서 황금라인 기법 검색하고 들어오시면 됩니다. 어, 오늘 여기 뭐야, 음, 투매가 막판에 떨어진 게 에이치엘비, 예, 남영비비안, 그 외 넥스트사이언, 그 다음에 신라젠, 하나, 둘, 셋, 네 개. 예, 요 종목들 내일 초반에 흔들리면은 반등 들어올 가능성이 좀 높아요. 이런 것들도 이제 관심 있게 보시면 괜찮아요. 이게 오늘 네 개가 투매에 걸려 있었는데, 음, 걸렸었는데 종가에, 어, 내일 오전에 막 흔들리면은 아마 다시 또 대반등 들어올 겁니다. 그래서 바이오 종목들 중에서 관심 있는 분들은 뭐 갭 떠서 움직이면 할 수 없는 거고, 남영, 비비안, 에이치엘비, 넥스트사이언, 신라젠, 어, 단기로 좀 관심 있게 보는 것도 괜찮습니다. 자, 아무튼 그냥 이 정도 그냥 설명드리는 걸 하고, 음, 내일은 그냥 이렇게 두 개 보는 걸로 좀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